이거 왜 흐릿하게 나오지?
형의 잘생김을 다.
아, 그렇군. 카메라가 나의 미모를 담지 못하고 있군.
뭐, 뭐라니까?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는 병근이 형입니다.
이름 좀 덮자. 아, 뭐?
아, 길죠? 길어요.
아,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야?
네.
자, 오늘의 머리의 컨셉은, 헤어스타일의 컨셉은 울버린, 엑스맨 울버린입니다. 나와라, 발쿠리!
아, 으아! 무서워! 네, 병근이 형은 서른다섯이고요.
사실은 면봉입니다. 네. 면봉. 언제나 따스해 로맨틱한 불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네.
오, 박력. 불을 찢어버리겠다는.
강렬하게 소리쳐 화려한 불 날 편하게 해. 타닥거리며 조가 바뀌었죠?
네, 전조가 됐죠?
타닥거리며 갈라지는 소리 흥분한 내 맘 잠재워주네.
사건의 목격자를 찾는다.
아니야.
진흙에 발자국을 남겼어.
아니야.
어딘가 피가 묻어 있다면 분명히 큰 실수했을 거야.
조심했어 우리. 며칠 더 기다려보자.
그게 단서가 될 거야.
정해질 때까지 마음을
경찰들은 찾아가.
걸리지 않게 이 상황이 이해가 안 가니.
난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 경찰이 아픈 형 찾았어. 이제 곧 날 찾겠지.
진정해.
어떡하지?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아, 이 어떻게 오늘 약간 실패했네요. 구겨진 거라서 그런가?
아니, 요즘 도둑이래.
아, 부동강이 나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아유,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아, 너무 많네요. 네.
하나, 둘, 셋, 넷.
아, 자, 저희는 어떤 시간을 가질 거냐면요. 아, 쓰릴미 장면에 나오는 성냥 던지기와 신문 찍기. 아.
박수!
박수! 성냥 던지기 이틀만 연습하면 임병근처럼 할 수 있다. <laughs> 스텝 원.
스텝 원!
자, 여러분들 일단 성냥이 필요해요. 성냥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다이아몬드
아, 그리고 성냥은 앞으로 던지는 게 아니라 뒤로 던지는 거예요. 자, 뒤로 던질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키포인트 뭐죠? 무심한 듯.
아, 무심한 듯.
무심한 듯 던져줘야 돼요. 자, 이렇게 던지면 그렇죠.
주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무심한 듯, 무심한 듯 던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에따 모르겠다 이러지 말고.
그리고 두 번째, 포물선. 딱 던졌을 때 네이슨의 손에 딱 올 수 있게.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근데 이건 연, 그쵸.
전 가만히 있을 거예요.
이건 좀 연습이 필요해요. 자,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여덟 시야. 늦지 마.
실패! 항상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전 움직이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시도 실패! 실패! 어,
일부러 못 받는 거 아니에요? 일부러 못 받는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형. 얼굴로 날라왔어요, 얼굴로.
오케이. 자, 두 번째. <laughs> 두 번째, 신문 찍기. 어, 저희가 안경, 어, 내 안경이라는, 어, 노래를 할 때, 어, 제가 신문 찍기를 하는데요.
내 안경이라는 광고에서 나온 광고죠. 이건 제보가 있었어요. 어떤 분이 <clears throat> 그 좀 전에 했던 이벤트에서 어떻게 찍냐고 질문을 올리셨더라고요.
그렇죠.
강영석이란 분이.
저는 사실 이건 연, 연습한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반으로 뚝 찢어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걸 한 번에 찢으려면은
이것도 실패하면 어떡해.
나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지지?
파이팅!
성냥을 실패해서. 자, 조심했어 우린 이란 대사에 하죠. 자,
잠깐만 되면?
조심했어 우린! 그렇죠!
와!
이렇게 찢어야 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되지?
정확하게 반으로.
어, 진짜 신기해!
정확하게 반으로.
가위로 자른 것 같아, 가위로! 형 접어놨죠? 침 발라서.
아니, 절대, 절대 저거는 이게 어려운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되지?
자, 신문을 갖고 와볼게요.
와, 이게 오, 진짜 가위로 자르는 듯이. 어떻게 이렇게 됐지? 마치 원래부터 두 개였다는 듯이?
자, 한번 해보세요.
오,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자, 한번 해봐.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제가요? 제가 성공하면 어떡해요?
성공하면
조심했어, 우린. 조심했어, 우린.
앞으로 찢지 않겠어.
갑니다. 조심했어. 조심했어! 우린! 어, 쉽네?
이렇게 해서 성냥 던지기와 어, 신문 찢어보기를 어, 연습해봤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 이걸 보고 배우지 마시고요. 각자 집에서 연습하세요. <laughs> 해보고 싶으시다면. 자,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해주시고요.
조, 조선일보가 잘 찢어져요. 아, 정말 배우고 싶었어요. 저번에 한번 시도를 했는데 삼분의 일밖에 안 찢어지더라고요. 오늘은 되네요. 어떻게 하는지 요령을 알았습니다.
신문만 성공했어요.
어.
자, 알겠습니다. 아, 저희는 또 이제 공연 준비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바다.